이 수탉의 울음의 의미를 깨닫는 순간 여러분들은 감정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수탉의 울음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 우리 여행할 때가 있어요. 어디냐면 약 백여 년 전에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에 셀더럽 에베라는 아주 탁월한 동물학자가 있었는데, 이 셀더럽 에베라는 동물학자가 수탉 백 마리를 한 요만한 공간에 모아놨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마 다 키워보시면 알 거예요. 한 두 마리만 서로 만나게 해도 막 살벌하게 싸웁니다. 살-, 어떻게 싸워요, 수탉은? 상대방의 벼슬을 쫓습니다. 벼슬을. 붕 날라가지고, 예, 막 피투성이 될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수탉 백 마리를 이만한 공간에 모아놨으니까 뭐 이놈이 저놈이랑 싸우고 저놈이 이놈이랑 싸우고 뭐 피 터지는 놈 죽어 나자빠지는 막 깃털이 날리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싸움을 그치게 해보려고 막 뜨거운 물 찬물 끼얹어보고 뭐 별짓 다 쪄 싸움이 그치지 않더래요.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막 이 실험을 그만두냐 말냐 막 고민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삼 일이 지나니까 싸움이 다 그치더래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고 봤더니 이, 이, 저 대기까지 서열이 쫙 매겨져 있대요. 그러니까 싸움이 그치더래요. 여러분들 시골에 가셔가지고 닭들이 모였는데 별로 싸움을 안 하고 있다고 서열이 다 이제 끝나. 에, 서열 싸움이 끝나는 거죠. 서열 싸움 끝나는 거예요. 서열 싸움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주 목숨을 걸고 싸우더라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 수탉들의 서열에 대한 논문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비웃었어요. 야, 야, 한두 마리 모여서 싸움을 하지만, 야, 백 마리가 그렇게 서열을 다 매긴다는 게 말이 되냐? 웃기지 마라. 이래가지고 논문이 사장됐는데, 지나서 봤더니 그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동물의 왕국만 잠깐 봐도 모든 군집생활하는 동물은 전부 다 뭘 먹입니까? 서열 먹이지 않습니까? 말도, 개도, 뭐, 뭐, 하이에나도 다 서열, 다 서열이 있어, 다 서열. 야, 이게 대단히 뛰어난 관찰이었구나. 인정을 해주고, 모든 동물의 서열, 심지어 인간의 서열도 학술적으로 뭐라고 그러느냐? 바로 쪼기 서열, 영어로 pecking order라고 합니다. 이 셀더럽 에베 실험에서 유래됐어요. 여러분들의 서열도 학술적으로 뭐예요? 쪼기 서열, 쪼기 서열. 이 수탉 실험에서 유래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왜 학술적인 용어까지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인간의 모든 동물을 쪼기 서열, pecking order라고 하느냐? 이게 바로 인간과 동물의 존재 목적이 여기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인간은 유전자 보존을 위해 맹목적으로 프로그램된 로봇 기계이다. 즉 쉽게 풀어드리면 번식을 위해 나도 모르는 나의 무의식에서 나를 조종하고 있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그죠? 네. 그 무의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쪼기서열이에요. 쪼기서열.
왜? 서열이 높은 건 뭐예요? 동물의 세계나 인간의 세계 전부 다 번식할 권리, 짝짓기 할 권리, 먹을 권리. 예. 서열이 낮으면은 그 번식할 권리를 박탈당하는 거예요. 존재의 의미를 박탈당하는 거예요. 동물이나 사람이나. 그래서 아주 그냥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하고, 예, 그러는 거죠. 자기도 모르는 무의식의 세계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자동차, 다른 차가 추월하는 순간 이 자식이 벤츠를 추월해 건방지게라고 자기 과시라고 우리는 해석을 하지만 그 뒤에 뭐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쪽이 서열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무의식의 세계에서 번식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예요. 그걸 몰라, 아무도 몰라요. 인간도 번식하는 동물에 불과하다는 관점에서 보면 아주 무서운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만 끝나지 않고 이 서열이 정해지면요, 몸속에 호르몬이 바뀌어요. 호르몬이. 놀랍게도 호르몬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느냐? 이렇게 바뀌어요. 오늘 앞으로 세 시간을 지배할 표현이에요. 이 표가. 서열이 높은 개체, 원숭이 그렇고 뭐 모든 포유동물의 그 피를 뽑아서 봤더니, 서열이 제일 높은 동물의 피를 뽑아서 봤더니 세로토닌이라는 이 호르몬이 풍부해요. 세로토닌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호르몬이죠? 행복 호르몬, 행복 호르몬. 우리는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배웠죠? 여러분 긍정적으로 사십시오. 그죠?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뭐 나와요? 세로토닌 나옵니다. <laughs> 인간의 자유의지에 그런 걸 이야기를 해도 세로토닌이 나와요. 그런데 고난과 역경이 가득할 때, 상대방이 화가 났을 때, 그때 웃음이 나오던가요? 예, 그때 긍정적이 되던가요? 안 돼요. 이 편은 그 반대편도 성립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교육은 이쪽만 얘기해. 물론 맞는 얘기예요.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건강한 세로토닌이 나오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이 편은 뭐냐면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서열이 높은 놈은 세로토닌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마 서열을 쟁취하려고 싸우고 있는지도 몰라요.